챕터 3 제조사별 차이점. 다음은 국내 브랜드 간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안내해드린 것처럼 요즘 전기레인지는 인덕션과 하이브리드 방식으로 구분이 되는데요. 요즘엔 인덕션 가격이 많이 저렴해졌기 때문에 하이브리드는 많이 구매하지 않는 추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인덕션만 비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비교해드리는 브랜드는 삼성, LG, 그리고 최근 하이마트에서 주력으로 팔고 있는 쿠쿠, 그리고 린나이, 경동나비엔에 매각이 되어서 온라인 위주로 판매가 되고 있는 이전 SK매직, 그리고 쿠첸까지 국내 브랜드 모든 제품을 비교해서 가장 합리적인 제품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품 비교는 2025년 5월 마지막 주 기준으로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을 비교하였습니다. 비교 순서는 디자인, 상판 재질, 화력, 부가기능 순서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 디자인, 색상. 국내 브랜드는 해외 브랜드에 비해서 색상이 다양한 편인데요. 전통적으로 가장 대중적인 유광 블랙 색상부터 화이트 색상, 그레이 색상까지 대중화를 이루었다면 이제는 가전 트렌드를 이끌어가는 삼성, 그리고 삼성 디자인을 바짝 뒤쫓고 있는 쿠쿠에서 무광 블랙 컬러로 다시 한번 디자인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삼성은 과거에도 유럽 디트리시 제품의 화이트 상판을 착안해서 국내 최초로 화이트 인덕션을 출시를 했었는데요. 최근에는 무광 블랙 색상을 적용하면서 다시 한번 인덕션 트렌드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삼성전자와 쿠쿠가 무광 블랙 색상을 출시하고 있지만 제 생각에는 LG전자와 쿠첸, 린나이 제품들도 무광의 블랙 색상을 곧 출시하지 않을까 추측을 해봅니다. 삼성은 그동안 인피니트 인덕션에만 적용하던 무광 인피니트 글라스를 비스포크 라인업에도 확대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소비자의 선택폭이 조금 더 넓어졌는데요. 매트한 느낌을 좋아하신다면 삼성과 쿠쿠에서 적용하고 있는 무광 블랙 글라스를 고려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각 제조사마다 화이트 색상은 기본이 되고 있는 추세인데요. 주방을 화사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주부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는 색상입니다. 가장 먼저 화이트 색상을 국내에 유행시킨 것은 삼성전자인데요. 삼성은 화이트 인덕션 인기에 힘입어서 기술력만으로 승부해온 LG전자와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쿠쿠와 LG전자도 화이트 인덕션을 적용하면서 소비자들에게 행복한 고민을 안겨주고 있는데요. 요즘에는 쿠쿠, 린나이, 나비엔매직까지 전 브랜드에서 화이트 인덕션은 기본으로 출시하고 있습니다. 쿠첸과 린나이는 40만원대 제품의 화이트 컬러를, 쿠쿠는 50만원대, 그리고 삼성은 70만원대로 비교적 저렴한 라인업에도 화이트 컬러를 적용하고 있다면 LG전자는 최소 110만원대 제품부터 화이트 색상을 출시하고 있어서 브랜드별로 가격 차이가 크게 나는 편입니다. 화이트 상판의 인덕션은 보통 조리 공간과 조작부가 분리된 형태로 출시되고 있는데요. 상판은 화이트 컬러로 동일하지만 제조사마다 조작부의 컬러를 다양하게 만들고 있기 때문에 소비자가 원하는 컬러로 주방 연출이 가능해졌습니다. 인덕션 색상에 가장 진심인 브랜드는 쿠쿠인데요.
쿠쿠는 무광 블랙뿐만 아니라 투명 글라스, 유광 화이트 상판에 이어서 조작부까지도 오로라 핑크까지 적용하면서 가장 다양한 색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나만의 유니크한 주방 인테리어를 꿈꾼다면 쿠쿠도 주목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이 밖에도 LG전자와 린나이는 쇼트사의 클리어 트랜스 상판도 함께 운영하고 있는데요. 쇼트 세라믹 글라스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그레이 컬러의 클리어 트랜스 상판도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클리어 트랜스는 조작부와 조리 공간이 일체형 글라스로 통일감 있게 디자인되었기 때문에 깔끔한 느낌을 주고요. 청소하는 것도 훨씬 수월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유광의 블랙 색상은 모든 제조사가 출시를 하고 있는데요. 블랙 색상은 유행을 타지 않고 가장 무난한 색상으로 꾸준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인덕션에서 가격을 형성하는 요인 중에는 상판 재질과 사면 베젤 처리도 한몫을 하고 있는데요. 전기레인지 상판은 주로 세라믹 글라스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세라믹 글라스는 브랜드 종류별로 가격이 조금씩 상이한데요. 가장 많이 알려진 독일의 쇼트사가 대표적인 세라믹 글라스 제조회사입니다. 그 다음 프랑스의 유로케라, 그리고 일본의 에니지, 이 세 개 브랜드가 세라믹 글라스로 전세계 순위를 다투는 중입니다. 최근에는 LG전자와 쿠첸에서 중국 캥거의 세라믹 글라스도 함께 이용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캥거는 과거 쇼트세란에 상판을 하청받아서 제작하던 회사였는데요. 요즘에는 독자적으로 제작해서 전세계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쇼트사의 미라듀어 상판을 제외한 세라믹 글라스 상판들은 브랜드에 상관없이 강도, 경도, 내열성에서 큰 차이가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어떤 글라스를 선택하더라도 제품의 내구성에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글라스의 종류로 많은 비용을 투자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장기간 사용할 때 상판 흠집이 우려된다면 LG전자와 삼성전자를 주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은데요. LG전자는 쇼트사의 미라듀오 글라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미라듀오는 세라믹 글라스에 비해서 경도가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제품을 기스 없이 관리하는데 큰 장점이 있는 상판입니다. 그렇지만 가격이 상대적으로 비싼 편이고 색상이 유광 블랙에 국한되기 때문에 요즘에는 구매 비중이 많이 높지는 않은 편입니다. 참고로 일반 세라믹 상판이 마르텐스 경도가 4 정도라면 미라듀오 상판은 경도 10의 견고한 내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긁힘과 스크래치를 세라믹 글라스와 직접 비교를 하자면 미라듀오는 세라믹 글라스에 비해서 모래 긁힘은 95%, 연마성 스펀지에 의한 긁힘도 약 70% 정도 더 감소될 수 있기 때문에 내구성에 대한 사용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내구성이 강한 글라스는 LG전자만 있는 것은 아닌데요. 삼성전자는 자체 개발한 인피니트 글라스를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미라듀오 못지않게 긁힘과 스크래치의 강점이 있습니다. 인피니트 글라스는 기존 삼성전자의 일반 글라스 대비 1.5배나 스크래치 저항성이 우수하고 모스 경도 8 정도로 미라듀오 글라스에 근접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또한 내구성뿐만 아니라 매트한 디자인으로 지문이 묻지 않아서 관리하기가 편리해서 소비자들의 평가도 양호한 편입니다. 이 밖에도 글라스 측면과 코너를 어떤 방식으로 마감했는지를 따져보셔야 되는데요. 베젤에 사용된 공법과 소재가 조금씩 상이합니다. LG전자와 쿠쿠 일부 제품에는 모서리를 다이아몬드 커팅 처리를 한 제품도 있는데요. 이렇게 커팅 처리를 한 제품은 테두리에 찌꺼기가 잘 끼지 않아서 위생적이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요즘엔 대부분 사면 커팅 처리를 하고 있지만 LG전자 일부 모델은 좌우 이면에만 커팅 처리를 한 제품들도 있으니까 구매 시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에 유행을 하고 있는 화이트 상판의 글라스는 대부분 frameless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는데요. Frameless는 슬림하고 깔끔한 느낌을 주지만 모서리에 큰 충격을 받으면 파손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한 공법입니다. 대표적으로 쿠쿠와 LG전자 화이트 상판에 frameless가 적용되었다면 삼성과 쿠첸은 화이트 상판 측면을 사면 메탈로 감싸고 있어서 조금은 더 견고한 느낌을 줍니다. 특이한 점은 린나이는 밝은 그레이 컬러 제품에 조작부 앞쪽에만 메탈로 포인트를 준 것도 인상적인 부분입니다. 쿠쿠의 화이트 색상에는 조리 공간과 조작부 사이에 메탈로 경계를 나눠 놓았는데요. 메탈은 디자인적인 효과도 있지만 국물이 조작부로 흐르지 않게 하는 용도로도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삼성의 인피니트 글라스가 적용된 제품은 frameless로 처리한 제품과 블랙 스테인레스로 테두리를 감싸고 있는 제품으로 나뉘는데요. 동일한 무광 블랙 색상이기 때문에 프레임의 유무를 보고 기호에 맞는 제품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작부 컨트롤도 어떤 방식인지 고려를 해봐야 되는데요. 각 회사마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먼저 마그네틱 다이얼이 적용된 제품도 있는데요. 다이얼을 돌리면서 화력을 조절할 수 있어서 가스레인지에 익숙한 사용자분들에게 선호도가 높은 방식입니다. 마그네틱 다이얼은 탈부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청소를 하고 다시 부착을 할 수 있어서 편리한 방식이지만 손에 물기가 묻게 되면 미끄러져서 조작이 불편하다라는 후기가 있는 편입니다. 마그네틱 다이얼은 삼성전자의 인피니트, 그리고 쿠첸, 나비엔매직 등에서 일부 제품에만 사용되고 있습니다. LG전자는 원터치 다이렉트 컨트롤을 적용하고 있는데요. 숫자를 직관적으로 표시해놔서 화구별 레벨을 바로바로 터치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용어는 다르지만 삼성, 쿠쿠 등의 대부분의 회사도 터치 또는 슬라이딩 컨트롤을 비슷하게 사용하고 있긴 하지만 컨트롤러의 개수에 따라서 차이가 발생합니다. LG전자와 삼성, 나비엔매직은 컨트롤러 한 개를 가지고 3개 화구를 모두 컨트롤하는 방식을 사용 중이고요. 린나이, 쿠첸, 쿠쿠는 3개 개별 화구를 각각 컨트롤을 매칭시킨 방식과 컨트롤러 한 개로 3구 모두를 제어하는 방식, 두 가지 방식을 모두 적용하는 브랜드도 있습니다. LG전자와 삼성은 컨트롤러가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깔끔한 느낌을 줄 수는 있지만 개별 화구를 먼저 선택을 해주고 화력을 컨트롤해줘야 되기 때문에 동시에 여러 화구를 사용할 경우에 번거로울 수가 있습니다. 린나이와 쿠쿠는 개별 화구별 슬라이딩 터치 방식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화구를 따로따로 컨트롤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합니다. 컨트롤러가 하나만 적용된 제품은 냄비에서 국물이 넘쳐 흐른다고 가정했을 때 화구를 먼저 선택해주고 출력을 낮춰야 하기 때문에 국물이 흘러넘치는 것을 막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개별 컨트롤은 디자인은 다소 조잡해 보일 수는 있지만 실활용도 면에서는 더 편리한 방식이라고 생각됩니다. 삼성전자는 예전 모델은 쿠쿠처럼 개별 화구를 따로따로 컨트롤할 수 있는 제품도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LG전자처럼 컨트롤러가 한 개만 적용된 제품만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쿠쿠는 화력의 강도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화력 인디케이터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인덕션은 화구 작동 상태를 확인할 수가 없어서 물이 끓기 전까지는 답답할 수가 있는데요. 쿠쿠는 가스레인지처럼 조리되는 과정을 가늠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합니다. LG전자는 과거 모델에는 화력 인디케이터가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었지만 최근 모델은 클리어 트랜스 제품을 제외하면 화력 인디케이터가 미적용되었기 때문에 다소 아쉽습니다. 인덕션에 LCD가 적용된 제품도 있는데요. 삼성전자는 대화형 알림창이 있기 때문에 인덕션의 현재 작동 상태를 확인할 수 있고, 쿠첸도 디아르테 모델은 LCD로 온도값을 확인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합니다. 삼성전자는 요즘 AI를 적극적으로 마케팅을 하고 있는데요. 대화형 알림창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 AI 기능을 활용하는데 좀 더 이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2. 화력. 인덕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대화구의 출력인데요. 요즘은 대부분의 제조사가 우측 대화구 출력을 3400W로 상향 평준화를 하고 있습니다.